네, 안녕하세요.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일 계해일입니다. 음력으로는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오늘이 양력으로는요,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 법당에 손님들이 많이 왔다 가셨고요. 신도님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우리 또 인연을 맺고 가시는 모든 신도님들 항상 이 조상님 전, 신령님 전 협의받아서 늘 기도해 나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오늘 울산에서 오신 신도님, 대주님이랑 같이 오셨고요. 이쁜 딸기도 올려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전병이라고 해서 과자도 할머니 앞에 정성스럽게 올려주셨습니다. 어제 서법사가 어, 전안에도 입구 천왕에도 술을 한 오만 원어치, 오만 원어치 술을 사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막걸리하고 소주하고 큰, 큰 대병 소주를 사서 우리 천왕, 입구 천왕부터 시작해서 여기 도살아버지, 도깨비 할아버지, 그리고 본당에도 술을 싹 올려드렸고요. 우리 이렇게 또 올렸던 술은 또 이 골목 천왕에 싹 다 뿌려서 모든 분들 잘 되시라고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늘 오시는 신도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우리 김보살님 항상 고생이 많습니다. 떡국도 우리 또 이 가래떡이 좀 있어가지고 오시는 신도님들하고 떡국도 해서 먹었고요. 우리 울산에서 오신 신도님 인사 다 드리고 가실 적에 또 같이 점심 한 끼 저녁 겸 함께 하자고 했는데 일정이 또 바쁜 관계로 이렇게 다음에 먹자고 하니 굉장히 아쉬워하셨는데 다음에 시간을 꼭 맞추어서 맛있게 밥 한 끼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일정이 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 항상 신도님들과 그리고 우리 모든 또 이렇게 또 오시는 손님들과 그리고 조상님전 신령님전에 감사한 마음으로 늘 이렇게 또, 어, 행사를 다니고 일들을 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건립당입니다. 옆에 조왕당과 그리고 건립당 협의동참 받아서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건립당의 일체부정을 싹 다 걷어서 모든 분들 소원 성취하시기를 늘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아직 이 화장실에는 정남각시, 옥남각시, 측신이라고도 하는데 막걸리 한 병은 올려주어서 우리 측신에도 굉장히 영감을 많이 주십니다. 이렇게 또, 어, 선물 받기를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아주 이쁜 꽃이 있습니다. 우리 울산에서 오신 신도님, 항상 이 꽃을 이렇게 또 이름이 나오니까 꽃만 보여드릴게요. 꽃을, 이쁜 꽃을 이렇게 크게 올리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정성이 보통 정성이 아닐 듯 합니다. 그렇죠? 아시는 지인분께 부탁을 해서 이 큰 꽃을요, 관세음보살님 전안에 올리셨습니다. 관세음보살님 도깨비 할아버지, 도사할아버지 전안에다가 우리 관세음보살님이 꽃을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꽃을 올리셔가지고 음, 내년 자락으로 안 좋은 기운이 있는 것은 소멸이 되고 우리 아드님 잘 되기를 바라고 대주님 하시는 사업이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또 김씨 기주님은 내년에 이렇게 또 작은 또 이렇게 또 어, 수술이 있다고 하는데 무사 무탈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도님들 돈다리가 이쁘게 피었죠. 서업사가 기도하는 초에 돈다리가 이쁘게 피었습니다. 오늘 밤새 초 밝혀가지고 우리 신도님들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기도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또 이 김보살님 전안에 초를 또 많이 켜고 있습니다. 우리 김보살님은 일을 할 적에 조상의 혼백을 잡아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항상 이 초를 켤 때에도 그 집안의 조상의 혼백을 잘 어루어 만져서 기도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김보살님 인연을 맺으신 분들은 아주 이 구세도 그렇고 음, 하는 모습과 그리고 평소 공수를 내리는 것을 아주 감동 깊게 이렇게 받아들이셔 가지고요, 꾸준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서업사도 이 굿에 있어서 경을 울리고 그리고 신명을 실어서 공수를 내릴 적으로 그 힘과 또 나름 원력이 있기 때문에 이 전화 오시는 신도님들 이 운이 가슴속에 있는 운이 막히지 않게끔 늘 이야기와 소통을 통해서 그 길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서업사 인연을 맺으셨던 분들도 꾸준히 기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신은 마음에 있다고 하는데 이 마음에도 꽃이 피지 않을까 합니다. 자, 여기 이 연등입니다. 연등에도 우리 신도님들 빼곡하게 기도드리고 있고요. 항상 이 서업사를 믿고 가시는 이 유학신당 모든 분들 정말 부담 없이 기도해 나가시면서 정말 자주자주 기도해서 오고 기도하러 오시고 그리고 전안에다가 어 작게라도 이렇게 또 떡하고 정성스럽게 올리시면서 서인 성가님들께 잘 빌어가지고요. 모든 분들 부담없이 유학신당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잘 되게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도요, 문턱을 낮추어서 모든 분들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기도해 나갈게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성불 받으세요.